브론즈. 나의 브론즈 아님 이거 엠엠알?
전투 준비를
이쪽입니까?
말이 안 되는데?
시작한다.
상대방에 마스터급 몇 명 넘는데?
전투에 뛰어들 준비는 됐는가?
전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좋아.
반역자들은 처단해야 한다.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
저는 빛 속에서 점점 강해집니다.
오, 사, 삼, 이, 일. 문이 열렸다. 가라!
저 이거 사 년 안 했어요, 사 년. 그럼 엠엠알 초기화된 거 아님? 만약에 삼 년 안 하면 엠엠알 초기화 시스템이 있으면은. 이 아이디 사 년 안 해가지고.
성전이 필요합니다.
오,
한결 기운이 나는군요.
성지야.
빛의 이름으로!
그냥 즐게만 하면 되죠. 게임은 즐겨야지, 이제.
후퇴해야 한다.
아니, 네가 내려가야지. 근데 우리 왜 탑에 있는 거야?
빛 속에서 타올라라.
아, 근데 진지하게 빠데가 더 잘해. 이 정도 레, 레벨 폭리는. 진지하게 빠데가 더 잘해. 인정? <laughs> 여기 애들보다 빠데 하는 애들이 더 잘해. 빠데는 엠엠알 척이 안 됐거든.
그렇죠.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네.
아, 근데 뭐 못하면 어때요?
빛 속에서 타올라라.
이 게임 잘하면 뭐해, 이제. 이 게임 잘해도 의미 없어, 이제. 그냥 노는 거지.
특성을 선택하도록.
뭐 찍지?
특성을 선택하도록.
그러죠.
아니, 잘하면, 이, 이 게임은 잘하면 안 돼요.
공수치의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러브 수호자를 재설계하고 야전식
잘하면 손해밖에 안 봐. 그냥 짜증밖에 안 나, 게임하면. 인정? 이 게임은 잘해서 좋을 게 없어. 그냥 오히려 못하는 게 나아. 잘하면 짜증밖에 안 나. <laughs>
한결 기운이 나는군요.
적들은 자네들을 얕잡아봤. 트리글러브 단말기 가동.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하도록.
죄송해요. 성전은 계속된다.
특성을 선택하도록.
고맙습니다, 친구요. 이쪽입니까?
아니, 박치기 안 해.
고맙습니다, 친구요.
그냥 뽕킬이구만, 그냥 아무거나 박아도.
좋을 것?
트리글러브 수호자가 작동한다. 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무기를 시험하도록.
아, 이 딜러만 받아가지고 이거 로봇이 의미가 없네, 그냥. 스택용이네. 뒤로 보내버리기.
수호자가 파괴했다. 흥미롭.
한결 기운이 빛 속에서 타올라라.
어, 근데 이거 율법 무제한 퀘스트였어요? 바뀐 거? 퀘스트 제한이 없는 것 같은데?
아들
아, 아니, 도대체 어디가 십 렙인데. 그냥 대충 박아도 잡겠구만.
저를 도와주십시오.
새로운 실력을 보여주니. 이 킬.
<laughs>
알겠습니다.
작전이 시작됐다. 대단한데?
빨리 항복하는 게 좋을걸?
날 지원하게.
한결 기운이
아, 정화 찍었네.
성전이 부르는
화메가.
빛 속에서 타올라.
수방.
고맙습니다, 친구.
아이고.
수호자가 거의 준비됐다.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에 접속하도록. 원인을 제거했다.
아카라트의 뜻. 고맙습니다, 친구요.
그냥 라인이나 밀죠? 상대방 라크라는 애는 케이투밖에 없어.
바람 앞에 옥정이가.
단말기에 전원을 넣었다. 단말기를 차지하면 수호자를 조종할 수 있다.
도망쳐라, 당장.
구슬을 시원하게 먹어주면서.
승리에 한 걸음 가까워졌군.
알겠습니다. 빨리 항복하는 게 좋을걸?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친구.
근데 솔직히 그냥 본대 싸움 안 하고 그냥 라인만 밀어도 이기긴 함, 구도가. 쟤네는 웬만하면 뭉쳐 다녀야 되거든요.
갑니다. 빛의 천벌을 받.
그래.
이명이
<laughs> 묘시 침묵에 그냥 가버렸다.
그러죠. 상처가 낫고 있습니다.
무작위.
십육 돼서 이거 그냥 먹겠다, 이건.
특성을 선택하세요.
빛의 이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친구.
방패 지렸고. 아씨, 못 들어오쥬?
성장 계속돼.
수호자는 무기를 탑재하고 있다. 그 무기가 우리의 미래를 담당하지. 적이
약자가
<laughs> 따발총 프리트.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사격 먹었어요? 예전이 너무 약하긴 했어. 로봇 너무 약해서 게임 맨날 오래 가가지고.
이거 궁 없을 텐데, 쟤.
우리 기사들은 전투 데이터를 분석할 것이다.
그러죠.
아이고,
상처가 낫고 있습니다.
빼, 빼.
요새 하나를 제거했고.
이쪽입니까? 저 영웅을 제거해야.
음, 맞아, 이거? 아, 실명을 잘못 날렸다.
그러죠. 성전은 계속돼. 아카라트의 뜻대로. 성전은 계속돼.
방패 금강 가면 맛있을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친구.
특성을 선택하도록.
애들 다 똘똘 뭉쳐다녀가지고.
고맙습니다, 친구. 값진 삶이지 단말기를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 더 준비하겠다.
믿음이 나의 방패이니.
실명이다, 이 자식아. 음, 얘를 노려야 돼.
이쪽에 단말기가 작동한다. 어서 단말기를 확보해라.
딜러가 두 명밖에 없는데.
한결 기운이 나는군요.
그냥 두 명 잡으면 끝이, 끝이지, 뭐.
키고 있.
저 영웅을 제거해야.
성전을 맞이.
뭐야, 얘.
승리를 위해서라면 그 어떤 희생도 감수할 수 있다.
오, 지렸고. 어, 근데 못 죽이겠는데? 아니, 아, 이거 그냥, 그냥 가서 죽이는 게 더 빠르겠다, 이거.
거 있습니까?
타고 올 바에. 아닌가? 주진 없을 때 빨리 가야겠다, 이거.
수호자 가동. 기능을 빠짐없이 시연하도록.
아, 이거 막기 싫은데. 못 밀겠다, 이거. 어, 잘 받았는데? 밀어주고. 돌진, 파도진 거 안 써? 빨리 죽여! 어, 뭐야, 저격했어.
수호자가 그렇게 파괴되리라 예상하지 못했다. 결정적인 승리야.
도살자는 그냥 뒤에서 궁만 써도 될 것 같은데, 안, 안 들어가고. 도살자가 딜이 나보다 낫네? 투토프랑?
이만 오천 딜. 도살자가 딜 제일 낫네요.
빛의 천벌을 받아. 아카라트의 뜻대로.
근데 못 때리긴 해, 저런 조합 상대로. 그냥 뒤에서 궁만 눌러도 일 인분이긴 한데. 궁각만 그냥. 도살자가 뭐 할 수가 없는 조합이야. 이거 저렇게 많으면.
보잘 거 있습니까? 한결 기운이 나는군요. 빨리 항복하는 게 좋을걸?
유진이 탑?
도움이 필요하다.
유진 타지딘 거 도나? 아, 도네?
갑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니 기쁘.
바람 앞에 쭉정이가
도살자 궁 없으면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도살자가 쓸모가 없, value가 아예 없어가지고, 궁 없으면.
새 단말기가 곧 준비될 것이다.
카즈딩고가 백 초라서 제 방패 때 죽이면 다긴 함. 각 잘 보이고. 갔다가.
결정적인 승리야.
얘네가 라클이 안 좋아가지고
때가 됐.
하루 종일 맞아야 돼.
단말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도록.
탑도 맞고, 바톤도 맞고, 미드도 맞고.
성체를 쓰러뜨렸고.
어? 못 잡을 것 같은데? 얘 궁에 저불 있는 것도 모르냐?
해야 한다.
저걸 박네, 일 인궁으로.
물론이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이거 정면 싸움 못 이겨, 이거.
바람 앞에 쭉정이가
정면 싸움 하는 게 바보 같은 짓임, 이건. 우리 요새 하나도 안 밀렸는데. 아이고, 다 왔다. 도망쳐!
안 될 거 있습니까?
아니, 거기서 말을 타면 어떡해. 어, 저거 잡자.
빛의 천벌을 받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찢어졌을 때 노리는 거야.
제가 갑니다.
어, 아니다. 어, 도망쳐! <laughs> 도망쳐, 도망쳐. 줄진 라인 막고 있다. 레오릭은 제가 원하는 걸 딱 알고 있잖아요. 뭘 해야 되는지. 그냥 이렇게 돌리다가 그냥 가면 돼.
활약 기대하겠다. 수호자가 자네들을 기다린다.
끝났네. 이거 그냥 타야겠다.
사수가 없으면 수호자의 무기는 무용지물이야.
바람 앞에 쭉정이 같고 더는 못 간다.
방패나 막아라. 이지.
승리다.
줄진 딜이 왜 이렇게 낮냐? 십이만밖에 못 때렸어?
최고의 플레이어.
과연, 실버, 오, 나이스. 아, 이거 하드 엠엠알 있네요, 리스트에. 내가 진짜 저거 말고 안 했을 텐데? 삼 년 엠엠알 초기화 실존 확인. 아, 이거 저 첫 배치 아니에요, 이거. 저 팔천 점에서 실버 오 받은 거예요. 이때 이후로 한 판도 안 한 거 맞아.